안녕하세요. 지산-ONE ALC 주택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초보 건축주와 건축 종사자분들을 위해 건축공사의 각 공종별 핵심 정보를 담아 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우수한 성능의 중소기업 제품을 사용하고 단순한 시공 방식으로 공사비를 40% 이상 절감했습니다. 설계와 시공 과정에서는 구조, 방수, 단열, 기밀을 철저히 고려하며 또한 패시브 하우스 요소를 적용해 저에너지 건축물을 완성했습니다. 지금부터 각 공정별로 함께 살펴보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정화조, 오수 우수 배관, 그리고 전기통신 배관 공사의 과정을 소개합니다. 정확한 설계와 시공은 물론 추후 유지 보수를 쉽게 하고 추가적인 작업 비용과 시간을 줄이는 계획이 중요합니다. 정화조는 생활하수를 정화해 위생적이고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핵심 설비입니다. 고형물과 유기물을 분리하여 악취와 수질 오염을 방지하며 주변 환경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화조는 건물 가까운 위치에 설치해 유지보수가 용이하도록 설계됩니다. 침하를 방지하기 위해 기초 콘크리트를 시공하고 주변을 충분히 다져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또한 내부에서 발생하는 가스를 외부로 배출하기 위해 환기구를 설치해 정화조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오수받이는 건물에서 배출된 오수가 정화조로 유입되기 전에 퇴적물을 제거하고 유속을 조절하는 설비입니다. 과도한 오수 유입이나 고형물로 인한 정화조 손상을 예방하고 안정적인 오수 흐름을 유지합니다. 오수받이는 유지관리가 용이하도록 설계되어 배관 막힘을 방지하고 정화조의 기능을 보호합니다. 생활하수 배관은 강도와 내구성이 뛰어난 비지일 배관을 사용하며 매설 깊이는 동결 방지를 위해 60cm 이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배관의 경사는 1%에서 2% 사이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며 배관은 가능한 직선으로 설치하여 유속 저하와 막힘을 방지합니다. 꺾이는 구간에는 45도 엘보를 적용해 배수 흐름을 원활히 유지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구배는 오수의 속도를 너무 빨리 증가시켜 침전물이 제대로 이동하지 않거나 배관벽에 오염물이 달라붙을 수 있습니다. 점검용 오수받이는 20m 미만의 간격으로 설치하여 배관의 유지보수를 용이하게 합니다. 오수 흐름을 점검하고 침전물을 제거하여 배관 막힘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정기적인 점검과 청소를 통해 배수 시스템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배관 하부는 모래로 단단히 다져 침하를 방지하며 목토 과정에서는 경고 테이프를 삽입해 배관 위치를 명확히 표시하고 균일한 다짐 작업으로 눌림과 손상을 방지합니다.
우수 배관은 빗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여 침수를 방지하고 건물과 주변 환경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완전 장난이 아니요, 장난이 아니요. 비 오는 거 봐봐.
최근 극한 호우로 인해 기존 배관이 빗물 유량을 처리하지 못하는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 보다 큰 배관을 설계하고 시공하는 방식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건물 지붕에서 내려오는 빗물은 선음통을 통해 우수 맨홀과 연결되고 건물 및 주차장 주변에는 100에서 200mm 트렌치를 설치해 고이는 빗물을 효과적으로 모아 배출합니다. 이 과정에서 현무암 판석을 함께 시공해 미관과 내구성을 확보하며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대지 경계에는 300mm 트렌치를 설치해 대량의 빗물을 빠르게 배출하며 대지 중간에서는 300mm 이중벽 PE 배관을 사용해 안정적으로 처리합니다. 이중벽 PE 배관의 연결부는 고무 패칭과 커플러를 사용하여 견고히 밀폐하고 중량물이 통과하는 구간에는 400mm 콘크리트 흉관을 설치해 차량 하중을 견디도록 시공합니다. 각 주요 배관은 맨홀에 안정적으로 연결되며 배관과 맨홀 연결부는 방수 몰탈로 철저히 밀폐하여 누수를 방지합니다. 점검 맨홀은 퇴적물을 제거하고 배관 막힘을 예방하며 강도 높은 덮개를 사용해 외부 하중에도 안정적입니다. 전기 통신 배관은 건물의 전력 공급과 통신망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설비입니다. 유지보수 시 배관이 끊어지거나 손상되기 쉬운 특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신중한 설계와 시공이 필요합니다. 차량이 다니는 도로나 주차장처럼 중량물이 통과하는 구역에서는 매설 심도를 확대하거나 이중벽관을 설치해 외부 충격과 하중으로부터 배관을 보호합니다. 배관 하부와 상부를 모래로 채워 지지력을 높이고 충격을 흡수합니다. 경고 테이프와 도면을 통해 배관 위치를 명확히 표시하고 유지보수 시 배관 절단과 파손을 방지합니다. 이상으로 정화조, 오수 우수 배관, 그리고 전기통신 배관, 공사의 설계와 시공 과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정확한 설계와 철저한 시공은 건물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보장하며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희우건축연구소는 건축주의 요구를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건축 환경을 만들어갑니다.